아, 다음은 한미동맹강화운동본부 김병규 총재께서 최근 문정권의 시다바리 노릇을 하고 있는 거짓말의 명수 함량미달 대법원장 김명수의 퇴진을 촉구하는 말씀이 있겠습니다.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많은 애국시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서 이 대한민국을 걱정하고 계시는 많은 애국 동포 여러분, 저희들 오늘 이미 앞에 연사들을 통해서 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망가지고 있는지 여러분은 정확하게 목격하고 계십니다. 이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수많은 선조들의 희생과 수많은 열사들의 희생으로 이 대한민국을 구축해놨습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빠른 선진국 진입을 목에 앞두고 저희들 지금 이 대한민국 국민들은 심각한 절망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대한민국이 헌법을 중요시 여기는 가장 핵심인 헌법이 완전히 무너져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 김명수 대법원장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 많은 뉴스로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 공산주의, 사회주의, 전체주의 국가에 가면 헌법은 있지만 헌법의 소유는 그 나라의 독재자의 소유인 것입니다. 헌법은 국민을 위한 것이고 헌법의, 헌법을 지키는 것은 직위 있는 사람이거나 국민이거나 누구에게 다 적용되는 것이고, 그것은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대법원장도 마찬가지고 모든 이 나라를 다스리는 각료들과 국민들이 다 같이 지켜야 되는 것이 헌법인 것입니다. 자유민주국가에서 헌법이 무너지게 되면 그 나라는 근간이 무너지는 것이고, 그 나라는 결국 사회주의로 가는 것이고 공산주의로 가는 것이고 전체주의 국가로 가는 것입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사법부의 수장으로, 대법원의 수장으로 그 누구보다 헌법을 잘 알고 헌법을 이행시키는 사람임에 지금 이번 사태에 임성근 부장판사를 두고서 자기의 부하 직원을 저 정치판에 내보내서 희생양을 만들고 자기는 탄핵에 대해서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다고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결국 녹취록을 통해서 그 탄핵 얘기 나오니까 어저께 사과한다고 해서 사과를 받더니 유체이탈법으로 자기가 잘못한 것은 인정하지 않고 모든 것을 자기가 변명하는 그런 대법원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일어나고 있는 김명수 대법원장이나 임성근 부장판사 이런 지금 문재인 씨나 그리고 이번에 신현수 같은 정무부속의 일이 또 같이 생각이 납니다. 신현수 정무부속이, 정무수석이 이번에 사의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사의를 받아, 받지 않겠다고 문재인이가 그럽니다. 그런데 이미 문재인 정부의 비리를 너무 알고 그리고 더 이상 믿을 곳이 없으니까 사의를 하겠다고 하는데 그것도 못 두게 합니다. 그거나 지금 대법원장이 임성근 부장판사를 그만둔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잡아두려고 하고 그것을 가지고 결국 저 입법부에 제물로 바치는 그 사람들이 똑같은 사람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나 대법원장이나 삼부 요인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헌법을 망가뜨리고 한국의 대한민국의 근간인 헌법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헌법이 국민을 위한 것이 아니고 자기들의 권력을 쥐기 위해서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연사들이 앞에서 이미 얘기했듯이 지금 문재인 정권은 십 년, 이십 년 권력을 잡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일 년 반이면 모든 권력을 잡고 시민이 되는 것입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문재인 정부가 들어와서 정치방역, 사 일오 부정선거, 그리고 지금 월성 일 호, 월성 원전 일 호기 문제, 그리고 수많은 권력 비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권력 비리를 만드는 문재인 정부가 과연 멀쩡하게 이 정권을 내주고 나갈 수 있을지 여러분은 분명히 목도하셔야 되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 저희들은 똑바로 알아야 됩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과연 정당한 일인가, 그리고 과연 헌법을 준수하는가, 그리고 대통령과 대법원장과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스스로 헌법을 망가뜨리지 않는가, 여러분은 냉정한 눈으로 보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희들은 이런 정권에 대해서 항거하고 투쟁하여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우리 국민의 권리를 되찾고 우리가 국민으로서 책임을 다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은 다시 한번 걸기에서 이 정권이 반드시 자기들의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당장 국민에게 사과하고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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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